오픈런이라는 단어는 한국에서 좀처럼 보기 힘듭니다. 미국같이 블랙 프라이데이에서 물건을 선착순으로 집어들어야만 하는 순간에 등장하는 모습이죠. 게다가 최근과 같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조되어 비대면 혹은 온라인 소비가 급증하는 상황에서 무슨 매장에서의 오픈런이 있겠느냐는 말이 나옵니다. 물론 한국은 다른 나라와는 달리 상당히 경제활동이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방역 모범국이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동기가 있으면 마스크를 끼고 나와서라도 가치 있는 물건이 있으면 언제든 몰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십이일 업계에 따르면 샤넬은 이달 십사일부터 클래식백과 보이백 등 인기 핸드백 가격을 칠에서 십칠 퍼센트 인상할 것으로 기습 발표했는데, 이것이 지금까지 집에 머물면서 소비를 자제했던 소비자층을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수많은 고객들은 미리 제품을 사려고 주요 백화점 앞에 장사진을 이뤘고, 백화점이 오픈하자 해당 매장으로 내리 달려갔다는 오픈런이 연출된 것입니다. 이 때문에 샤넬 매장이 입점한 주요 백화점 앞은 인상 전 핸드백을 사려는 사람들로 개장 전부터 붐비고 있습니다. 새벽부터 적게는 오십 명, 많게는 백 명씩 줄을 서는 모습이 목격되고 있는데요. 이날 명동 롯데 에비뉴엘에 줄을 선 한 주부는 칠백십오만 원짜리 클래식 미디엄백이 곧 팔백이십만 원으로 오른다니까 살 거면 빨리 사는 게 이득이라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면세점의 샤넬 재고품이 일반 매장으로 들어와 물량이 많아졌다는 소문도 돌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뛰어서 샤넬 매장에 갔다고 해서 원하는 가방을 바로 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명품 매장은 점원이 일 대일로 응대할 수 있는 수만큼 고객을 들여보내기 때문에 바로 입장하지 못했다면 매장 앞에서 대기해야 하는 일도 생깁니다. 태블릿으로 대기번호를 주는데 보통 대기자는 이백 번이 넘어갑니다. 인기 제품인 클래식백이나 보이백 등은 국내 매장의 물량도 많지 않아 구매가 더욱 어렵습니다. 인기 제품을 사려는 고객은 매일 오전 샤넬 고객센터로 전화해 전국 어느 매장에 원하는 제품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이들은 한 가지 의문점을 던지는데요. 왜 샤넬은 이렇게 오프라인 소비가 감소한 이 시점에 느닷없이 가격을 인상했냐는 것입니다. 게다가 샤넬의 가격 인상은 지난해 시월 이후 칠 개월 만으로 인상 속도마저 너무 빠릅니다. 그러나 그 대답은 결국 되는 시장이니까 시장 원리대로 가격을 올려버렸다는 것으로 대답이 연결됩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운 명품, 특히 명품 가방 소비국으로 명품 회사들이 놀랄 정도라고 전해집니다. 글로벌 시장 조사기관 유로모니터는 이천십팔 년 한국의 명품 시장 규모는 약 십삼조 원으로 종주국 프랑스를 제쳤다는 것이죠. 게다가 매년 거의 칠 퍼센트에 가까운 성장률을 기록했는데 매출액으로는 세계 팔 위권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게다가 유로모니터는 한국 명품 소비의 알짜배기라는 면세점 매출은 빼버렸기 때문에 실제로는 훨씬 더 매출 규모가 크고 성장률도 높다는 것으로 관측됩니다. 또한 유로모니터는 이천오 년 이후 가방 분야에 관해서는 단 한 번도 한국이 일 등을 안 한 적이 없다고 조사됐다며 이번 샤넬 오픈런 소동은 특별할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명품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한국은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매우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배짱 가격 인상은 앞으로도 좀처럼 사라지지 않을 것이라는 해석입니다. 미국과 일본 등은 명품 저변이 매우 넓은 데다가 공급량도 매우 많아서 이 같은 인상률은 잘 없는데 한국은 공급 루트가 한정되어 있고 입고량도 적다 보니 시장 가격을 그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업체 측은 글로벌 본사 방침이라고 설명합니다만 일각에서는 가격을 올려도 인기가 여전하기 때문에 시장 원리로 한국은 명품백 가격 고공행진에 문제가 없을 것이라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럴 때마다 온라인에서는 일부 소비자들이 지나친 허영심 혹은 주변에 보이고자 하는 과시욕으로 인해 이러한 명품 소비가 조장되었다며 볼멘 소리가 나옵니다. 또한 너무 가격을 높게 불러도 계속 구매를 한다면 그야말로 봉대접을 받는다면서 가격이 높으면 구매를 멈춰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프랑스의 확산 사태로 인해서 연간 지디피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상 떨어지는데 한국이 명품 사는 것 보고 웃고 있을 거라는 비판의 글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에서는 최근 사태로 오랫동안 참았다며 일종의 보복 소비를 하는데 거리낌이 없는 모습입니다. 한 네티즌은 내가 내 돈 쓰는데 남이 사 무슨 참견이냐며 소비로 인해 삶이 윤택해진다면 좋지 않냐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명품 업체들은 대부분 유한회사로 전환해 매출도 제대로 알 수 없으며 국내에 기여하는 부분도 매우 적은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혼수철과 연말 등 일 년에 두세 차례 가격을 인상하는 글로벌 명품 업체들, 한국 소비자들의 묻지마 소비로 한국만 가장 제대로 된 대우를 못 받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렌프씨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정체불명 한국인이 쓴 혐한 책이 또 출간되었습니다. 주간문춘 웹사이트에 오늘 올라온 책의 일부 내용을 소개합니다. 이 원고를 실은 주간문춘은 문예춘추에서 주간잡지 발행과 웹사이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제정신이 아닌 또라이들이고 잡지사이고 국가들입니다. 그냥 웃어보자고 정리해서 올립니다. 현재 일본에는 한국인이라고 소개하면서 혐한 발언과 저술 활동으로 밥벌이를 하는 불쌍한 인간들이 몇 명 있습니다. 고젠카, 최석영 등이 유명합니다. 고젠카는 일찍이 일본으로 귀화한 일본인입니다. 한국에는 전과 오십 범도 흔하게 있다 등의 망언과 치맛바람이라는 혐한 책의 저자로 유명합니다. 또 최석영이라는 인물은 각종 언론 인터뷰를 통해 혐한 발언을 많이 합니다. 이 둘은 방송에 나와서 얼굴을 공개하고 혐한 발언을 많이 합니다. 그런데 이들과 다르게 얼굴을 드러내지 않아서 실존 인물인지 의심스러운데 아주 제정신이 아닌 듯한 발언과 저술 활동을 아주 활발하게 하는 최악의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신시아 리입니다. 일본 위키피디아에서는 국적은 한국인데 언어를 일본어만 할 줄 알고 천구백칠십 년에 한국에서 태어난 전직 치과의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체불명의 인물 카테고리로 분류될 정도로 모든 것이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출간된 한국인의 치안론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열일곱 권의 책을 후소사에서 출간했으며 극우 언론에 엄청난 혐한 칼럼을 기고했습니다. 주로 내용은 사람을 편하게 해주는 일본, 일본의 밥이 더 맛있는 이유, 한국인의 거짓말, 한국인의 종말 등이며 이천십구 년에 왜 한국인은 빌린 돈을 갚지 않는가, 한일 비교 라는 책도 출판했습니다. 이 책은 일본에서 누계 육십오만 부가 팔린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이 이천이십 년 삼월 일일에 새로 출간되었습니다. 이 책의 일부 내용을 오늘자 주간 문춘에서 소개했습니다. 소제목은 돈을 갚으면 아래라는 것을 드러내기 때문에 한국인은 돈을 갚지 않는다. 돈을 빌리는 것은 당연한 권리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한국인은 바닥에 있다. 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사회는 남의 돈을 빌렸다가 갚지 않는 사람이 도리어 큰 소리를 친다 라고 소개합니다. 한국인은 정이 많고 친절하고 다정다감하다는 말이 있는데 이면에는 그러니까 빌린 돈은 안 갚아도 된다는 뻔뻔함이 있다 라는 것입니다. 한국 속담인 앉아서 빌려주고 서서 받는다는 말이 그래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말은 빌려주기는 쉬워도 돌려받기는 어렵다는 의미이지 돈을 안 갚겠다는 배짱을 이야기한 것은 아닌데도 그렇게 갖다 붙였네요. 이렇게 상당히 긴 분량의 원고는 온통 한국인들이 돈을 떼먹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한다고 주장합니다. 한국인은 돈을 아홉 번 빌려줬는데도 열 번째 안 빌려주면 원망한다. 돈을 갚으라 하면 못된 성품의 사람이다. 한국인은 금융기관에서 돈을 빌려서 절반 이상이 당연히 안 갚는다. 한국인은 그래서 서로 신뢰하지 못하는 불행한 사람들이다. 한국인들은 모두 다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고 사회 자체가 잘못된 구조라는 거죠. 뭐 갖다 붙이기는 얼마나 부지런하게 했는지 망상으로 확대하느라고 고생 꽤나 한 것 같습니다. 방구석에 앉아서 밥벌이로 이런 망상을 쓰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결국 한국인을 깎아내리면서 정당한 일본에 한국이 부당한 정치적 요구를 하는 이유가 이런 한국인의 성격에서 나왔다고 말을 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빌린 돈을 갚지 않는 것은 현재의 한일 관계와 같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강제징용공 소송 문제를 언급하면서 법률적인 체계가 확실히 잡혀있는 일본에 한국의 무리한 요구가 있다고 해서 약속을 어기는 것은 어렵다고 합니다. 이러면서 횡설수설하는 내용을 쭉 적었습니다. 아무튼 고작 몇 명의 한국인 사칭하는 인간들을 돌려막기로 이 방송 저 방송에서 불러가면서 혐한에 열을 올리는 일본 방송이나 언론이 불쌍합니다. 일본인들이 혐한에 빠져서 시청률도 높고 책도 잘 팔리니까 혐한 베스트셀러로 먹고 사는 출판사와 인간들이 워낙 많으니 뭐 이제는 화내기도 귀찮을 정도입니다.
다만 일본은 지금 한일 간의 갈등으로 스스로 수렁에 빠지고 있을 뿐 아니라 씨십구로 엄청난 어려움에 처해 있으니 자기 앞가림이나 먼저 하면 어떨까 싶네요. 이 글을 적은 신시아 리는 블로그 활동을 하지만 현재는 온라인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보안 서비스를 제공받고 있습니다. 가 뜨면서 접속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위터는 접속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이런 인간들을 이용하면서 한국에 대한 질투를 분출하는 일본인과 일본 사회는 정말 자정 능력이 전혀 없다는 것이 불쌍하네요. 일본 사회와 일본인들이 이런 혐한 글로 함께 놀면서 불만 해소나 하고 있으니 앞길이 뻔하게 보입니다. 오늘은 정말 어이없고 그냥 우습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